자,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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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제 대리강화는요, 간단합니다. 오늘 날짜가 근데 애매해요. <clears throat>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오일이니까 오늘을 무슨 날이냐면 유월 이십오일이 여러분들 무슨 날이에요? 유 파괴의 날 들어보셨나요? 네, 데일이 형이 이날 옛날에 한참 사랑했던 여자랑 헤어져가지고요, 이날만큼은 강화할 때마다 유가 안 뜨게. 왜냐면 그 여자의 이름이 유정이었거든. 그래갖고 유 절대 안 뜨게 하겠다 해갖고 데일이 형이 딱 만든 날이니까 오늘 같은 날에 유를 절대 던지면 안 됩니다. 자, 게임 들어가셔가지고요, 어, 시야각을, 시야각을 줄이는 거를 물어보셨는데, 자, 게임 들어가요. 화면, 화면 있죠, 화면. 맨 밑으로 내리면요, 여기 보면은 시야각 조절이 있어요. 시야각 조절. 이거를 이렇게 하면 존나 가까워요. 이렇게 하면 존나 멀어요. 근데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하면 존나 가깝지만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하면은 더 멀겠죠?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화면을 다 담을 수 있겠죠? 이해하셨나요? 시야각 조절 굉장히 간단하죠? 어우, 깜짝이야! 와, 수바 존나 놀랬네! 아우, 미안해요. 나도 놀랬어요. 나도 놀랬어. I'm so sorry. 방송사고. 어, 인간적이잖아. 어, 우리 뭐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이런 거 아니니까. 자, 봅시다. 뭐 장비가 반지는 어디 갔어? 잠깐만, 이거 또 이거 핸드폰으로 보는 사람들 아, 눈 안 보이거든요, 이숑님. 막 좀 제대로 좀 똑바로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우리 할아버님들. 예, 자, 요즘 자 보이지? 어. 반지가 어디 갔을까? 자, 우선 스택 보자. 스택부터 보자. 헤, 뭐야 이거? 잠깐만. 돈 갈래요? 삼십칠. 생, 생이네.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스택들이 되게 좋은데? 오, 되게 좋은데? 오, 되게 좋은데? 뭐야, 이거? 되게 좋은데? 창고 있나? 음, 얘랑 얘구나. 재료도 충분한데? 와, 뭐가 이렇게 부자다. 야, 이, 야, 이분은 되게 부자다, 그냥. 뭔가, 뭔가 되게 푸짐해 보이지 않아요? 그, 뭔가 푸짐해 보이지? 아, 근데요, 동생님. 아유, 동생님이라고 함부로 바라면 안 되지. 향애님, 향애님, 그, 그 제가 광을 새롭게 띄우는 방법을 창조했는데 한번 보실래요? 진짜로? 아까 보셨나 혹시? 요즘 광을 그렇게 띄우는 게 아니더라고. 새로운 광법이 나왔는데 한번 해보실래요? <laughs> 아 진짜로 되게 새로워. 근데 그게 그거요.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아니다 이 악마야. <laughs> 아니 영 스택부터 궁금해서 한번 던져봤거든요? 영 스택부터 던져봤는데 네 번 실패하고 다섯 번째에 붙었어요. 그러면 이십 스택에다 놓고 네 번 실패하면 삼십이 스택이야. 거기서 한 번 더 눌러서 붙이는 거랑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 되게 괜찮았어요. <laughs> 비슷해요. 그게 그거인 것 같기도 해. 뭐 강 띄우는 건 어려운 거 아니니까 금방금방 할게요. 근데 누베르도 시간 좀, 아 잠깐만, 누베르 시간 좀 바꿔놓을게. 어차피 여러분들 위에다 써놨, 상단에다 써놨으니까 보신데 불편 없으시니까 시간만 바꿔놓을게요. 이따가 새벽에 또 아침부터 바쁘겠네. 근데 내 직장인 분들 다 출근하잖아. 출근하는데 뭐 카란다랑 누베를 저 시간에 띄우고 있어. 지금 뭐 군대 금방 제대하고서 일, 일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집에서 띵가띵가 노시는 분들은 나이스한 타이밍이긴 하지. 나도 그랬었거든. 되게 나이스했지. 엄청 잘 놀았지 나는. 완전 그냥 백수의 끝이었지. 숨만 쉬었어 누워서. 음. 존나 막 팝콘 같은 거 뜯어먹으면서 집에서 원피스 막 일, 일 화부터 막 몇 화였지 그때 한 오백 회까지인가 막 보고 블리치 막 일 화부터 다 보고 막 나루토 일 화부터 다 보고 막 그랬다니까. <clears throat> 진짜로. 근데 오늘 진짜 십팔에서 잘 가요. 나 믿으세요. 나 아까 계속했잖아. 십팔에서 가도 돼요. 한 이틀면 가더라고. 꿈 꿨나? 꿈이었나? 여러분들 아까 나랑 막 되게 얘기하고 놀지 않았어요? 나 꿈 꿨어? 꿈 꿨나? 아니 분명 아까 내 거 존나 잘 띄웠는데? <laughs> 내가 꿈을 꿨나봐요. 미안합니다. 예, 꿈을 꿨나봐. 아, 십팔에서 존나 잘 되던데? 꿈을 꿨네. 한 십오에 한번 가볼까? 어차피 확률인데? 그치? 어차피 이게 이십이 안 된단 말이야 지금. 이십이 안 돼 지금. 저주 걸렸어요. 블랙스톤 허비하라고 일부러 이십까지 이렇게 안 가게. 어이 갔다. 근데 봐봐라. 아까 전에 몇 번 실패했어? 네 번 했지? 네 번 했잖아. 이번에 몇 번 해야 되는지 보자. 그러면 한 번 닥치고 이십 할게요. 음, 이십, 이십에, 이십에 넣는 거야. 무조건 이십에 넣는 거야. 음.
왜 쓸데없는 생각들을 하세요? 그냥 이십에 가세요. 그러면 되지. 뭐 쓸데없이 실험을 하네 뭐하네 막 이런 소리나 하면서, 어? 그냥 진작에 이십에 넣고 했으면 될걸. 괜히 영에다가 네 번이나 실패하고 꼭 그렇게 해야 직성이 풀리나? 자, 이십에다 쌓고, 솔직히 약간 운빨, 여러분들. 아까 운빨. 이번에, 이번에 몇 번 했는지 확실히 보자. 네 번까진 가는지 안 가는지, 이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아까 솔직히 운빨이야. 아까 영에다 던져서도 붙으려면 붙어, 잡아.
삼십이 어비바오, 루브아의 득템 확률 일 퍼센트 증가.
하나, 둘. 자, 이제 고트레 한번 가볼까요? 어, 벌써 목표에 도달했네요. 예, 고까지 한번 가볼게요. 금방 가네요. 음. 애교 발크스 안 나와요? 아유, 가서 발크스한테 가서 애교나 떠세요. 뭔 또 광 가는데 발크스 같은 소리를 하고 앉았어. 요즘 어떤 병신이 광 가는데 발크스를 씁니까? 뭐 옛날 이숑이도 아니고 장난하나 지금. 누가 요즘 가는데 그걸 쓰면 여기 딱 좋네. 누가 그럽니까 요즘에. 그거 바보 같은 짓이지. 광은 확률 믿고 가는 거 십이 스택에서도 붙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그니까 남아 도나? 예전에 케네님이 나한테 이런 소리를 한번 했었어요. 아니, 이숑님은요, 저희 길드원들이 말하는데요, 발크스를 너무 허비하신대요. 발크스 그냥 막 쓰는 거 인정 막 이러던 사람이 지금 내가 광갈 때 발크스 하나도 안 넣었다고 애교 발크스 안 넣어요? 이러고 있다. 이러고 있어. 와, 갖고 싶다. 자, 한번 가볼게요. 이 단 연속으로 한번 가볼게요. 음, 아니에요. 십삼에서 십사 갈 때는요, 오, 십오 스택에 삼 발크스 정도 넣고 저는 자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십오 스택 갈 때 있죠. 십사에서 십오 갈 때, 그때는 이십, 아, 십오에서 오 발크스 넣고 자주 해요. 발크스 삼, 오 이렇게 해놓고 해요. 운 잘 뚫려요. 은근히, 은근히 거기서 잘 뚫린다니까. 이십 스택이 은근히 마의 구간이라서, 예를 들어 레플라스도 은근히 십팔이랑, 십팔이랑 이십에 잘 붙거든요. 알죠? 레플로 해보신 분들은 알 거야. 십팔이랑 이십에 잘 붙어. 왠 줄 알아? 마귀가 십팔이고 광스택이 이십이거든. 그니까 잘 붙어. 그때 그 사이즈에다가 넣으면은 은근히 잘 떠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십오에 삼 발크스가 십팔을 노리는 거고, 십오에 오 발크스가 이십을 노리는 거거든. 그때가 은근히 잘 떠. 초장에 안 뜨면 끝까지 가버려. 그 다음에 거기서 스택 만드는 거야 원래. 갑시다. 음, 뭔 말인지 알았지? 다 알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한번 가보자. 예, 뭐 고가는 거 별로 이렇게 두렵진 않은데 재밌게 갑시다. 웃으면서 어, 방글방글 하면서. 스택은 딱 좋아요. 예, 오발크스지만 이런 거는 뭐 신경 크게 안 쓰셔도 됩니다. 누베르가 아까 처음에 떴죠? 예. 갈게요. 음. 뭐 어차피 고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지금 유는 다 안 뜨잖아. 깔끔할 거야 이거.
그렇지. 깔끔하잖아. 이거는 스택이 딱 좋았고, 이제 다음 고 스택을 아까 내가 이렇게 훑어봤는데요. 오십 대, 육십 대 이런 게 많잖아요. 이러면 좀 힘들다. 음. 이것도 스택은 나쁘, 나쁘지 않아. 유stack이 많아서 이제 뜰 때가 된 거거든. 삼십사가 좀 그런데 이걸로 씁시다. 이거, 이거, 이거면 충분해요. 음. 이거 사십육. 그러니까 사십일에 오발크스. 내가 고갈 때 느낀 건데 꼭 십발크스 아니어도 되는데 사십오는 맞춰놓으면은 웬만하면 뜨더라고. 음. 뛰었는데 또 쪼면 싫어해 그거. 또 떴는데 이거 쪼이는 거 싫어하더라고. 펄어비스 자체가 한 번은 기회를 주는데 두 번은 안 줘요. 그러니까 즉돌과 애니메이션 돌파가 따로 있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애니메이션 한번 봤어. 그러면 또 보면 안 돼. 그러면 안 붙어. 즉돌이야. 대신 타이밍은 정확히 맞춰줘야 돼요. 그냥 창 키자마자 성의 없이 눌러버리면 안 띄워줘. 성의 있게. 살포시 뿅. 편집하고 싶다. 왜 안 뜨냐 이거. 편집하고 싶다. 그냥 누를걸. 그냥 되게 담담하게 누를걸. 괜히 집중한 것 같다. 좀 없어 보였어. 아씨, 이런 스타일 아닌데. 삼십이면은 원트에 띄울만 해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한번 실패하면 삼십사기 때문에 스택도 나빠지지 않고 아주 딱 좋은 스택이에요. 어. 딱 좋잖아. 얼마나 좋아. 삼삼하잖아. 나이스하죠. 예. 삼삼하네. 음, 얼마나 좋아. 이거는 이제 미래의 고를 위하여 만들어 놓은 거죠. 음, 맛 좀 본 거야. 어, 하나 올려놓으면 좋잖아. 근데 솔직히 한 번 더 누르고 싶은데 한 번만 더 누를게요. 예, 어차피 여기서 띄우면 끝날 것 같아서. 음. 이번에 안 하면은 스택 짜게. 내가 진짜 스택 짜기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야. 스택을 운영하는 거야. 오해하지 마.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야. 진짜로. 뭐가 귀찮아. 어차피 그냥 뚜두두두두두 누르다 그냥 다 말. 개새끼. <laughs> 맥도날드 해피밀. 아, 길드 이름 좋네요. 맥도날드 있는 사람들 많이 만났는데. 음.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따라따따딴. 다들 좀 강화하다 보면은 의문이 들지 않아요? 도대체 십발크스의 효력이란 어느 정도인가 이런 거? 음, 나 실험 한번 해보고 싶어. 그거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이면 붙네요. 내구는? 내구는 사십이면 나쁘진 않네. 이거 바로 띄우러 갈게요 그냥. 지금 십팔크스 쓰는 건 좀 아깝고 어차피 사십구짜리가 하나 있으니까 여기다 띄우지 뭐. 음. <clears throat> 아, 그치, 그것도 영상이 있지. 그러니까 유튜브에 계시는 분들도 맨날 뭐 고, 고 띄우는 거, 유 띄우는 거, 뭐 이것저것 띄우는 거 되게 많잖아. 그런 거 되게 많으니까 뭐 늘 어떤 걸 봐도 또, 또, 요, 또 고 떴구나, 또 유 떴구나, 그냥 이렇게 하니면 약간 좀 재미가 떨어지잖아. 근데 갑자기 영스택에 십발크스만 넣고 광을 간다? 약간 이런 거는 약간 어? 슈발 궁금한데? 이렇게 되잖아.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고 사람들도 재밌어하고 그런 실험 정신은 물론 내 걸로는 하고 싶지 않고. 동셋을 향해님 혹시 해도 돼요? 허락 좀 받아보려고요. 해봐도 돼요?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 영스택에다 십발크스 넣어놓고 한번 해봤어요. <laughs> 개새끼라고요? 한번 해보라는데? 해보라는데? 아, 솔직히 근데 안 궁금해요? 안 궁금하면 뭐 어쩔 수 없고.
우아한크크 득템 확률 일 퍼센트 증가.
왜 저한테래? <laughs> 아니, 그럼 그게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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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는 줄 알아요? 나는 맨날 맨날 내가 막 마음대로 사냥하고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에? 보스 뛰어다니면서 대리강화 해가면서 짬날 때마다 열심히 그나마 해갖고 백 개 겨우 모았더니 결과 슈발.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다가 여러분들 도대체 때묻 백 개에서 제가 몇 개가 나왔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동영상 마지막에 요쪽, 아 미안합니다. 요쪽, 아니요, 거기 말고요. 잠깐만요. 요쯤에, 아, 야, 요쯤에, 요쯤에, 어, 때묻 그거 영상에 이 링크가 나올 거예요. 이 영상 끝날 때쯤에 요쪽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보자. 요번에 안 뜰 거예요. 그래도 양심상 다섯 개만 바릅시다. 발크스.
은행은의 득템 확률 일 퍼센트 증가.
아예 안 넣으면 일도 확률이 없을 것 같아서 다시 하나 만들어 봅시다. 십 쓰는 거 좀 아까워, 왠지. 지금은 확률로 뜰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 어. 아, 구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확률로 뜰 것 같아. 지금 스택으로 뜨는 순서가 아닌 것 같아. 몇 개를 해먹었기 때문에.
왕눈이개구리님께서 이숑이 방송을 살리고 계십니다.
살렸다!
피읍 피읍.
아, 오십 호 감사합니다. 살렸다. 좋았어. 지금이야. 살렸을 때! 어... 오직이 안 간다, 진짜로. 언제까지 갈까, 얘가. 아, 이제 진짜 떠야 되는데. 왜 안 뜨지? 좀 더 숨어서 해볼까? 왜 안 뜨지? 아, 남사친, 여사친이 친구가 돼? 아, 근데 그런 거 재밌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거 아닙니까? 예. 자기네들이 커플이 아니니까, 솔로들이니까, 어, 나도 저랬으면 좋겠다, 나도 저랬으면 좋겠다, 막 그거 아닙니까? 이제 되겠지, 설마. 에이. 고가는데 뭐 이렇게까지 하고 그래. 그래. 됐지. 끝났어요. 동세장애님. 깔끔하네요. 크자카는 웬만하면 수리하지 마세요. 이거는 구십이어도 상관없으니까. 음. 게임 끝. 아이고. 어, 개냥아 들어가. 고맙다, 오늘. 음. 네.
와이 부르십니까? 기파 오백 개에 장인 팔십. 그 다음에, 아, 뭐야. 아. 응무 칠십, 불방 천 개, 응방 삼십 개, 장 초템 두 개, 스택 없고, 고단델 U 띄울 수 있을, 띄울만 한가요? 안 띄울만 한 것 같은데요. 지금은 터무니없어요.
감사합니다. 키읔 수고 많으셨어요. 물결표.
어휴, 뭐 이렇게까지 나, 어이구, 감사합니다. 아유, 고마워요. 잘 끼워놓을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에 유도. 응, 유도 하나 띄워드릴게. 자, 그럼 오늘 대리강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어, 여기서 마무리. 뿅뿅! 끝!